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반갑습니다. 티지아이에프, 티지아이에프 everyone. 여러분 오늘은 아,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아, 드디어 이제 금요일인데요. 오늘 하루 지나가고 나면 이제 주말이네요. 다들 한 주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먼저 오늘 간단히 며칠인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의 전대건의 문장 야무지고 깔끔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이 며칠이냐면요 여러분. Let's see. It's, uh, today is December twenty-third and it's uh, Friday like I said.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아, 십삼일이고요. 아, 십이월 이십삼일이고요. I mean, it's uh, December twenty-third. 십, 십이월 이십삼일이고 오늘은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요일입니다. 아, 오늘 하루 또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How was your day today? 어, 저도 오늘 되게 바빴어요. Uh, it was very hectic for me today. 오늘 정말 바빴어요. I was here and there doing this and that, doing this and that all day long. 아침에 나갔고 내일 이제 오프라인 그 일기 오프라인 수업 이제 이 주차 과정 들어가는데요. 그것도 뭐 나름대로 좀 더 이렇게 하고 손도 좀 더 보고 좀 이따 또 해야 되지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안동 넘어가서 그 다음에 친구 한 명 과외하고 다시 또 영주 넘어와서 그 다음에 그거 이제 일기 분들 숙제 올리신 거 그거 어 지금까지 하다가 이제 또 이제 강의 찍고 또 그것도 다시 또 이렇게 피드백도 보내드려야 되고 해서 오늘 그렇고 되게 오늘 내일 되게 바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쁘게 보내는데 그래도 이제 할 수, 하고 싶은 건 하고 이렇게 또 같이 소통하면서 공부할 수 있어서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의대 근간에 저는 이랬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했는지 궁금하네요. I wonder what you guys did today. 오늘 뭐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Let me know if you wanna t- let me know if you wanna say. 그 뭐 말씀하시고 싶으시면 or let me know if you wanna share with me. 이렇게 저와 이렇게 나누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어제 배웠던 표현 먼저 간단히 복습을 하면서 오늘의 전대건의 문장 야무지게 표현할 수, 아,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제 배웠던 표현이 일단 뭐가 있었냐면은 아이고 내, 내 사고막 음치시대 이 정도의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뭐 이제 우리 그 뭐 송년회 같은 데 갔을 때 그다 아우 노래 한 곡 가서 sing a song 했을 때 hey why don't you sing a song 이라고 아, 이렇게 옆에서 권유를 할 때 아우 미안한데 난 진짜 음치시대 이 정도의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우리 알아봤었죠. 그래서 영어로 하게 되면은 I'm really tone deaf. I'm sorry but I'm really tone deaf. I'm really tone deaf. I'm really tone deaf. 정도의 표현이 아, 지난번에 배웠던 표현이었습니다. That's the expression we learned yesterday. 그게 표현이었는데 어떻게 한번 써먹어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are you tone deaf? Do you think you are tone deaf? 음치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모르겠네요. 저도 뭐 노래 잘하는 편 아니지만은 그 뭐 연습하면은 다 되지 않겠어요? Practice, practice makes perfect, right? 항상 이렇게 연습이 최선을, 최선이라는 거 명심하시면서 영어도 똑같죠? I mean, English is just the same as singing a song, I think. Just I think, I guess. Uh, so the more you practice, the better you're gonna be. So please, uh, don't be afraid. Don't be afraid of making mistakes, and just believe that you're gonna make it, that you're gonna work it out. So please, that's what we, that's what we have to do. That's all That we have to remind in our mind. And also that's all that we have to keep that, that we have to keep in mind. 그렇게 하는 게, 믿는 게, believing that we can do it, believing that we can speak English, at least uh, to communicate with the others, communicate with others who uh, speak English um, is all, is all. That's all. 정말로 그렇게 믿는 것 자체가 어, 네, 하나의 그렇게 좀 촉매제가 되고 이렇게 좀 이렇게 어, 구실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뭐 저도 뭐 계속 이렇게 어리버리하게 하면서도 같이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이렇게 어, 실수를 하면서 듣는 거니까 꼭 그렇게 어, 같이 즐겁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표현 일단 뭘 할 거 준비를 하고 하다가 여러분 그 이제 약속 같은 거를 친구들이랑 듣고 이제 잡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뭐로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있죠. 화요일 날 약속을 잡았어요. 화요일 약속을 잡았는데 아, 이제 급하게 화요일 날 뭔가 생긴 거예요. 일거리가 생긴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 약속을 당연히 월요일이나 이럴 때 비인데 그 월요일로 땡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야, 미안한데 그 약속, 약속 좀, 우리 약속 좀 월요일로 땡길 수 있겠나 정도의 표현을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왜 굳이 월요일인가라고 말씀하시는 분들께 월요일 자리에 무조건 딴 걸 넣으시면 되겠죠. 화요일로 약속 땡길 수 있겠나? 뭐 수요일로 약속 땡, 우리 수요일로 약속 땡길 수 있겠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센스 있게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저는 대표적으로 그냥 월요일 Monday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배울 표현 뭐냐면요, 여러분 영어로 아, 한글로 뵙게 되면은 야, 우리 약속 있다 이가 우리 약속 우리 약속 월요일로 땡길 수 있겠나? 우리 약속, 우리 약속 월요일로 땡길 수 있겠나 정도의 표현입니다. 일단 제가 한번 영어로 한번 뱉어볼게요. 영어로 한번 해볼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Let me, let me spit it out first for you guys, so please listen very carefully. 제가 하는 거 잘 들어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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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이, 어. 아, 어, hey, hey, buddy. It's me, it's me, Daegun. Uh, can you move it up? Can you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Can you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I mean, uh, I think, I think some, I think something, I mean, something's come up. So I'm afraid I can't make it, uh, to Tuesday. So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더 천천히 오늘 편 다시. 우리 약속을 이번 주 월요일로 앞당길 수 있겠나 정도의 표현이고, 영어로 하게 되면요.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한 번만 더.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정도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That's the expression. 자, 알아봐야죠. 오늘 거 어떻게 보면 약간 길 수도 있는데, 자, 설명 쉽게 해드릴게요. 자, 한번 이해를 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일단 문장을 시작했냐면은, Can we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뭐뭐 할 수 있겠나로 우리가 항상 했죠. 그래서 can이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 조동사인데 얘가 째랍혔기 때문에 can we, 우리가 뭐뭐 할 수 있겠냐, 우리가 동사 할 수 있겠냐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뭐 할 수 있냐 여러분. 오늘 대표적인 부분 move up, M O V E 띄우시고 up, move up 자체가 구동사인데요. 요노마가 어떤 뜻이 있냐면은 여기 잘 보시면은 약속 따위를 앞당기다라는 뜻이 있어요. 약속, 그래서 뭐 put something forward라 해서 그러니까 뭔가를 앞당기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can이 우리가 있다 인 게 우리가 할 수 있겠는 게 뭐를요? Move up. 우리가 땡길 수 있겠니까 뭐를요? The appointment, the appointment, T H E 그 A P P O I N T M E N T, appoint, the appointment. 우리가 그 약속을 땡길 수 있겠니까 정도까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can이 우리가 할 수 있겠니까 뭐를요? Move up. 뭔가를 당기다. 자, 뭐를 당긴다? The appointment, 약속을. 이걸 좀 더 쉽게 하시려면은 move it, move랑 up 중간에 it, it만 넣으셔서 can you move it up? Can you move it up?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실 분들 이렇게 하시고 아니면 지금 좀 좀 더 길게 좀 더 자세하게 하시려면 can you move up the appointment 이런 식으로 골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It's totally up to you. Just choose whatever you want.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한 개 고르셔서 pick one you wanna use and then just use it. 되게 이렇게 일상생활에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can you move up? 우리, 우리가 할 수, 우리가 앞당길 수 있겠니? The appointment, 그 약속을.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약속을 앞당길 수 있겠니? 정도 설명을 오늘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언제까지? 어디로 방향을 나타내기 때문에, 즉, 언제라고 어디에 정도의 뜻을 나타내기 때문에 전치사 to를 썼어요. To, 어디에요? This, 이번 Monday, 이번 주 월요일에. This Monday 하면 이번 주 월요일이에요. 이것, 이것 월요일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This Monday 하면 이번 주 월요일로, 이번 주 월요일로, 이번 주 월요일로 Can you move up the appointment? 우리가 약속을 앞당길 수 있겠니? 정도의 표현이라는 것까지. 요거 이제 이해 가시나요? 다시 한번 정리. Can you, 우리가 뭐뭐 할 수 있겠니? 그러니까 동사 할 수 있겠니? 그러니까 동사가 뭐라고 그랬죠? Move up. Move up 자체가 그 구동사, 구동사인데요. 이 구동사, 이놈의 뜻 중에 한 개가 뭔가를 앞당기다. 약속이나 날짜 따위를 앞당기다는 뜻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can you move up? 당길 수 있겠니? 뭐를요? The appointment. The appointment. 그 약속을. 우리가 그 약속을 앞당길 수 있겠니? 언제요? 언제? To this Monday? 이번 주 월요일로, 이번 주 월요일로 정도 해서 Hey, excuse me, uh, I'm afraid I have to say this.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있다, 이가. I, uh, something's come up, something's come up, something's come, something's just come up, uh, this, this, uh, Tuesday. 진짜 미안한데, 수, 내 화요일날 뭔 일이 생겼어. So can we move up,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skit을 한번 제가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언제 써야 되는지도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해 잘 하셨죠? 여러분 충분히 이해하셨으니까 믿으면서 야무지게 제 턴으로 일단 먼저 해보고 그다음에 여러분 턴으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제 턴으로 한번 해볼게요. Move up, move up, move up the appointment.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Can you move it up? Can you move it up to this Monday? Can you move it up to this Monday? Move it up, move it up 이렇게 하셔도 돼요. 제 일부러 좀 길게 만드는 거예요. 야, 미안하대, 있다, 인겨. 아, 대건이 있다, 이가. 어, 우리, 우리 약속 좀 앞당길 수 있겠나? 우리 약속 좀 앞당길 수 있겠나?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이번 주 월요일로 to this Monday? 아, 미안한 있다니까. 친구 미안한 데 있다 이가. 우리 약속 좀 앞당길 수 있을까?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이번 주 월요일로 to this Monday? 한 번만 더 집중해서 one last time. 우리 앞당길 수 있을까? 그 약속을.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이번 주 월요일로 to this Monday? 합치면요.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제가 그랬던 것처럼 Let me give you some tips for the pronunciation with this sentence. 이 문장에서의 그 팁을 좀 드릴게요. 발음 팁, 그리고 연음되는 팁에 대해서 먼저 드리고, 그다음에 여러분 턴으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 크리스마스 이브죠. 아, tomorrow is Christmas Eve. It's Christmas Eve tomorrow. So, what are you gonna do? 뭐, 계획이 뭐 있으신지 궁금하네요. 토요일인데, 그 뭐, 서울 쪽에 눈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좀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I think it could be. I think it could be a white Christmas. Uh, this Christmas Day. 십일월 이십오일 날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I'm not sure. 그 뭐 영주에서 가지고 눈 나온 눈 아직 못 봤거든요. I haven't I haven't seen the snow in 영주 yet. 아직까지 못 봐가지고 잘 모르겠네. 어찌까지 됐거나 여러분들 이제 발음 팁 한 개 드리면 자, 몇 개 드려볼게요. 그래서 Can we 요거는 발음 쉽죠? Can we, can we 하지 말고 can we 연음 해주시고 그 다음에 move up, move 원래 move move 그러잖아요. 원더종 같은 친구들 나올 때 그래서 그, 그 연예인분들 나올 때 근데 move up이 연음이 되면 move up, move up, move up 자 띠리디리디디디 빵 이런 것처럼 띠리디리디 띠띠띠 빵빵빵빵빵 이렇게 하는 것처럼 move up, move up 자죠, move up 자 이런 것처럼 can we move up, move up 요 정도 느낌으로 이렇게 연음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the appointment인데 연음이 두 가지 경우 날 수 있어요. The appointment 이렇게 날 수도 있고 the appointment 이렇게 두 개 다 날 수 있으니까는 융통성 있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the appointment 요 정도로 발음을 할게요. 그래서 요까지 연음이 된다는 거. Can we move up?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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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음되는 거 잘 잡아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 월요일 할 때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 to 써주시고 to this, to this 하시지 마시고 to this, to this Monday, to this Monday, to this Monday. 그래서 can we move up? Can we move up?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정도로 이렇게 연음되는 거랑 발음 강세 넣는 것도 팁으로 잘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느낌 그대로 어, 여러분 톤으로 크리스마스 전날에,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에, 이브 전날에 여러분들과 함께 야무지게 여러분 톤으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톤으로 한번 던져드릴게요. 한번 해보세요. 갑니다. 해주세요. 좀 천천히 해도 돼요. 하셔도 돼요. 오늘 건 약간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발음이. 아, 미안해 친구야. 대건인데 우리 약속 좀 앞당길 수 있을까? 약속 좀 앞당길 수 있을까?
언제로요? 이번 주 월요일로. 계속 합니다. 우리 약속 좀 앞당길 수 있을까? 언제로요? 이번 주 월요일로. 한 번 더, one last time. 야야, 내 있다. 근데 대건이 있다. 우리 월, 화요일날 약속 잡았다. 근데 화요일날 내면 일이 생겼보다. 급한 일이야. It's a, it's an emergency thing. So 우리 약속, 우리 약속 좀 앞당길 수 있을까? 언제, 언제, 언제? 이번 주 월요일로 말이래. 자, 분주한데 잘했습니다. You guys did a great job as always. Let's review. 정리해보면요. 우리 할 수 있을까? 우리 할 수 있을까? 앞당기다. 그 약속을 합치면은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Move up. 자, 띠리디리디 이거 생각하세요. 외우면 돼요. 혹은 더 쉽게 하시려면은 Can we, can we move it up? Can we move it up? 혹은 그냥 우리 오늘 길게 하려면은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언제로요? 이번 주 목요일, 아, 오, 오, 월요일로. To this Monday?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I'm afraid I have to say this, but uh, hey, hey, 뭐 누구 해볼까? Hey, 철수, it's Daegun. This is Daegun. 어, 뭐, do you have do you have time to talk? 얘기할 시간이? Sure, what is it? 하면서 뭐, do you remember we have an appointment this uh, Tuesday? 우리 화요일 날 약속 있는 거 알지? Yes, sure, why not? 하고 했을 때 왜? Why? 그럼 뭐, is there something wrong? 뭔가 문제 있어라고 했을 때, well, actually, I'm afraid I have to say this. 이런 말해서 미안하다. 이가 something's something's something comes up. Um, something's come up. 뭐, this Tuesday. 이번 주 내가 화요일에 뭔가 일이 생겼어. So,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우리 그 이번 주 월요일로 앞당, 약속 앞당길 수 있을까? 라고 이렇게까지 skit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 어느 상황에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즉흥적으로 한번 skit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는지 잘 확, 확, 이렇게 딱 이렇게 감을 잡으셔서 여러분들 걸로 이렇게 그 skit도 만들어 보시고 dialogue도 만들어 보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잘 활용하셔서 이 표현 자체 여러분들 걸로 만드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move up 자체가 약속대로 앞당기다라는 걸로 된다는 거. 외우실 때 move up이 어려우시면 move up자, move up, 띠리디리디디디디 이걸로 빵! 이 느낌으로 외워주시면 된다는 것까지 한번 되도 않는 애드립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주말 잘 보내세요. 주말에 진짜 크리스마스인데 어, 가족들과 친구들과 친지들과 그리고 뭐 혹은 그냥 집에서 캐빈과 요새도 나홀로 집에 하나? 어디든 간에 진짜 정말 활기차게 잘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제 그 눈이 올 수도 모르겠는데 잘 다녀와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서울 가서 수업, 오프라인 수업 잘 하고 오고, 그 다음에 일요일도 잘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월요일 날 야무지고, 아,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앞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아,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강의를 하고 이렇게 즐겁게 아, 소통하면서 영어 공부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아, 열심히 합시다, 여러분. Merry Christmas, everyone. And have a nice day. Have a nice weekend.
And Merry Christmas again. 주말 잘 보내시고 그 다음에 Merry Christmas입니다, 여러분. Merry Christmas and also we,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갑자기 왜 생각나요? 어쨌거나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your Thank you so much for taking time with me. Thank you so much for participating in this class every day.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and in the meantime, please take good care of yourself and uh, review what we learned and happy Christmas. 수고하셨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